적중하신 토토방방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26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및 해외 축구 총 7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인 대 알아흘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아인은 지난 시즌 우승팀이었지만 이번 시즌은 16강 진출도 어려워 보인다. 대회 시작 이후 1승도 챙기지 못하며 최하위까지 추락했는데 반등의 조짐도 보이지 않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는 알나스르 상대로 5골을 내주며 대패했는데 박용우와 아라세미 등 중앙 미드필더진이 상대의 중원 침투를 저지하지 못했고 카르도주의 수비 안정감이 없었다. 이어서 알아흘리는 알슈르타를 대파하며 서아시아 2위를 달리고 있다. 1위인 알힐랄과 같은 승점이지만 골득실에서 뒤져 있을 뿐이다. 사우디 리그에서는 다소 고전 중이지만 아챔 엘리트 무대에서는 패배를 모르고 질주 중이다. 마즈라시와 이바네스 등 당장 유럽 B클럽에서도 주전으로 나설 수비진이 있고 캐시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다. 알아인의 홈이지만 이 경기에서도 반등은 어렵다. 알아인은 버티는 축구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역습으로 승부를 보는 팀인데 최하위에 처져 있기에 그런 운영이 힘들고 공격적으로 나서야 한다. 캐시와 베이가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역습으로 전환할 것이고 마레즈와 이반토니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알아흘리가 승리할 것이다. 알아흘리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에스테그랄 대 파흐타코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스테그랄은 직전 원정 경기에서 서아시아 최강인 알힐랄에 패했다. 상대 스트라이커인 미트로비치의 해트트릭을 허용하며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순위가 8위까지 떨어졌고 이번 홈경기에서 승리가 절실하다. 최전방에 나설 에스라미를 비롯해 마사리포프와 은동 등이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이어서 파흐타코르는 지난 홈경기에서 알라얀 상대로 90분 내내 경기를 주도했다. 그러나 최전방 공격수인 세란이 두 차례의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데다 상대의 역습에 무너지며 최하위권으로 추락했다. 우즈벡 리그의 강팀으로 아챔 엘리트에서 8강 이상 진출을 기대했는데 이대로 가다간 예선 탈락이 유력하다. 일단 원정 일정에서는 무리한 운영보다 승점 추가를 우선으로 나설 것이다. 파흐타코는 이번 대회 내내 최전방의 마무리 불안으로 인해 원하는 경기를 하지 못하고 있다. 이번 일정은 그들의 경기력이 더 떨어지는 원정이기도 하다. 은동과 니크나프가 중원에서 점차 우위를 점할 것이고 마사리포프가 측면 돌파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에스테그랄이 승리할 것이다.
에스테그랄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알가라파 대 알나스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가라파는 페르세폴리스 원정에서 교체로 들어온 알가네이의 골로 패하지 않고 6위를 지키고 있다. 8위 안에 들어와 16강에 올라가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아챔인데 아직은 순위권 안을 유지 중이다. 그러나 4위부터 승점 차이가 크지 않은 서아시아기에 이 경기를 통해 조금 더 치고 나가야 한다. 이어서 알나스르는 디펜딩 챔프인 알아인을 완파하며 3위를 지키고 있다. 알힐랄과 알아흘리 등 리그 라이벌 팀들이 전승을 기록하며 앞서가고 있지만 승점 2점 차로 큰 차이는 없다. 호날두와 마네, 탈리스카의 위력적인 쓰리톱 외에도 가리브가 벤치에서 나와 특급 조커 역할을 하고 있고 브로조비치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다. 원정이기에 라포르테와 시마칸 등 최종 수비는 크게 라인을 올리지 않을 것이다. 알가라파는 귄나르손과 디아스 등 중원을 지킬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호셀루를 지원해야 하는 코만과 브라히미 등이 강팀 상대로 좋은 경기를 하지 못하고 있다. 오타비오와 가리브가 측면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수 있고 호날두가 마무리할 알나스르가 승리할 것이다. 알나스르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엠폴리 대 우디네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엠폴리는 최근 두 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했다. 코모와 레체 등 하위권 팀을 상대했는데 짠물 수비가 돋보였다. 나폴리와 인테르 등 우승권 팀들 상대로 어려운 경기를 하며 패했지만 하위권 팀들 상대로는 승점을 착실하게 따내는 이번 시즌이다. 삼비아와 솔바켄 등이 팀의 기대만큼 인게임 영향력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펠레그리와 콜롬보 등은 전방에서 위력적인 침투로 기회를 만들었다. 이어서 우디네세는 이 경기에서 연패 탈출이 시급하다. 유벤투스와 아탈란타 등 선두권 팀에 패한 건 어쩔 수 없었다고 해도 승격팀인 베네치아에 패한 여파는 작지 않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최전방 공격수로 나설 투방부터 상대 최종 수비를 압박하며 상대의 공격 흐름을 저지해야 한다. 엠폴리가 홈의 이점을 활용하며 어느 정도는 공격의 기여를 올릴 수 있다. 그러나 콜롬보가 상대의 집중 견제에 막히면 교체로 답답한 흐름을 풀어줄 선수는 부족하다. 로브리치와 파에로가 중원을 두텁게 하며 경기에 임할 것이고 비올이 골키퍼 앞을 견고하게 막아낼 우디네세가 원정 승점 한 점을 가져갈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알라이얀 대 페르세폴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라이얀은 파흐타코 원정에서 터진 세아타의 골로 승리하고 대회 첫 승을 따냈다.
경기 내내 점유율을 내준 것은 물론이고 경기의 주도권을 빼앗겼었는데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그로 인해 16강 진출이 가능한 순위권으로 올라왔고 이 경기 연승을 통해 더 순위를 올리려 한다. 이어서 페르세폴리스는 직전 알가라파전에서 파라지의 선제골이 나왔지만 5분도 안 되어 동점골을 허용하며 대회 첫 승을 올리지 못했다. 샤를락과 라피에이가 중원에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는데 한 차례의 수비 실수가 결정적이었다. 그래도 16강으로 갈 수 있는 팀과의 승점차가 적기에 아직은 포기할 상황이 아니다. 알리프르와 우르노프 등이 적극적인 침투로 원정골을 노릴 것이다. 알라야는 게드스와 아템 등 상대 수비를 넘어설 공격진이 있다. 그러나 프랄리간지가 수비진의 중심을 잡아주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고 중앙 미드필더진이 수비 보호를 우선으로 할 페르세폴리스 상대로 쉽게 기회를 만들지 못할 것이다. 두 팀이 90분 내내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베네치아 대 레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네치아는 리그 최하위로 처져 있다. 강등권 탈출을 위해 전력을 다했던 파르마전에서 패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그래도 우디네세에 승리한 것을 비롯해 최근 홈에서는 끈질긴 모습으로 상대를 물고 늘어지고 있다. 카빌리아와 덩컨 등 경쟁력 있는 중원 조합의 경기력이 살아난 데다 포우얀 팔로가 저돌적인 문전 침투로 기회를 만들고 있다. 이어서 레체는 18위지만 베네치아의 고작 승점 한 점을 앞서 있다. 이번 시즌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 전력 보강에 열을 올렸지만 경기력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 기대했던 도르구와 라멕 판다 등 윙어들이 상대 수비를 돌파로 넘어서지 못했고 크리스토비치는 집중 견제에 고전하고 있다. 베네치아가 홈의 이점을 누리며 포우얀 팔로를 공격의 선봉으로 세울 것이다. 그러나 라마다니와 함자 아피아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수비 라인을 보호하며 경기에 임할 원정팀 수비를 쉽게 넘지 못할 것이다. 바스케리토와 갈로 등이 라인을 올리지 않고 수비에 치중할 레체가 승점 한 점을 따낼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뉴캐슬 대 웨스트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뉴캐슬은 휴식기 전 연승에 성공하며 상위권 추격에 나섰다. 브라이튼과 첼시에 연패하며 중위권 추락의 위기가 있었지만 아스날과 노팅엄 등 5위권 이내 팀들을 제압했다. 최근 장기 계약을 맺으며 팀의 주축으로 인정받은 앤서니 고든이 매 경기 빠른 발을 앞세운 돌파로 상대 수비를 공략했고 이삭의 마무리도 좋았다.
부상자가 있는 수비진에서는 댄 번과 파비안 셰어가 중심을 잡았다. 이어서 웨스트햄은 뉴캐슬과 반대로 휴식기를 무승으로 들어갔다. 노팅엄과 웨스트햄 상대로 단 한 골도 넣지 못하며 부진을 이어갔다. 브라질 팀의 주전 미드필더인 파케타와 잉글랜드 대표팀 윙어인 보인, 자메이카 스트라이커인 안토니오와 체코 대표팀 주장인 수첵 등 선수단 구성에 강점이 있는 팀이지만 이번 시즌은 아쉬운 경기력이다. 뉴캐슬이 최근 난적을 연파하며 기세를 올린 건 사실이다. 그러나 알미론과 기마랑이스 등 주축 선수들이 대표팀에서 두 경기 연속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는 등 체력적 부담이 다소 있다. 수첵과 로드리게스가 중원에서 수비를 보호하며 경기를 운영할 웨스트햄이 승점 한 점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